겨울 화장실 동파 방지용으로 이렇게 전기 라지에이터를 설치해 뒀습니다. 수도 파이프의 동파를 방지하고 화장실 공기를 데프 따뜻하게 함으로써 씻는데 춥지 않고 좋겠죠. 라디에이터 전기 세팅은, 전기 조절은 조금 약하게 해둬도 됩니다. 이 뭐 조절은 화장실 사이즈에 따라서 틀리겠죠. 대략 두 평 정도의 화장실이라면은 약하게 해둬도 해두고 두면은 둔 후에 이제 공기가 차갑지 않다라는, 미지근해졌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면은 충분히 동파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라지에이터는 이렇게 방열판 개수에 따라서 제품이 인터넷에서 뭐 제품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라지에이터 방열판 개수가 이 제품은 열 개 정도, 열 개, 방열판이 열 개입니다. 방열판 개수가 두 평 되는 정도 되는 화장실에는 한 다섯 장 정도의 방열판이면 충분할 겁니다. 금액은 대략 십만 원 미만입니다. 전기세는 이 뭐 조절하는 것에 따라 틀리, 틀리겠죠. 많이 올리면은 전기세 많이 나올 것이고, 조금만 하면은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겠죠.